저들이 우릴 쳐다본다면 볼거리를 만들어주어.
난 두렵지 않아. 그럴 일도.
내 삶은 책 한 권과 같지. 꼬맹이는 읽으면 안 되니까. 엄마한테 허락받고.
이번 챔피언입니다.
나 죽이고 싶은 사람 있어? 어디 한번 찾아봐. 한 잔 살게.
넌 실패한 게 아니다. 역할을 끝까지 마쳤을
여기로 착륙하자고.
간다.
예?
핫플레이스.
한번 해보자고.
본동 배 들어가나요?
통제한다.
이거 지하도 있었죠, 여기가?
없을걸요?
아, 여기 지하 없어요?
옆집에만.
장막 뒤엔 어떤 거짓이 있을까?
오, 황금 갑바야.
아이, 뭐야.
공격받고 있어. 장전 중.
나의 황금 갑바를 보고 쫄아 튀었군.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
여기도 있네.
목표를 찾았다.
그러게요.
2층에 있다.
좋아, 들어왔다.
아, 총!
장막을 들추겠다.
여기 샷건이 있네요.
그냥 쭉 빼는 게.
리얼.
실드를 충전 중이다.
저기 옆 동네로 가보자.
좆됐다.
왜 저쪽에도 있네?
저쪽에 악당이다.
모잠비크랑 리피터밖에 없어.
그럼 그쪽에 이들 많다.
발진 개시.
도망가.
도망차.
조심해.
아, 씨발, 뭐야.
중이야. 치료 중이야.
아니!
경계 풀지 마.
아니, 씨.
사격 개시. 공격받고 있어. 장막의 뒤를 밝히겠다.
공격 닦았다. 샷건으로. <laughs>
병신이잖아. 모잠비크야.
뭐야?
마지막
나 총알 아예 없다.
아니,
녀석도 자기 분대를 따라가네.
중량 있으면
기분 좋은걸.
뭔 자신감이야?
그냥 저도 쓰고 있긴 해서.
쉴드를 충전한다.
아니, 다 없어졌어.
여기 Evo shield 레벨 2.
와우. 방금 역대급으로 잘 쏘.
쉴드를 충전한다.
인정합니다.
쉴드를 충전 중이다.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
근데 빼야겠어, 우리. 피도 없고 템도 없고.
이제 더 이상 없어.
치료 중. 별거 아니야.
치료 중이다.
어우, 씨발.
phase 진입.
아,
<laughs> 형아, 문 열어줘.
오. 뭐야? 문 연기 아니었어?
문 연 게 아니었단 말이야?
네? 어디, 어디 문이요?
실망입니다.
문 여는 척 한 거였네.
잠깐 좀 할게.
아, 문이요? 아, 아니, 아니, 안 돼, 아직. 저희 궁은 그렇게 빨리 차지 않습니다.
분대가 절반 남았어.
실망입니다.
바뀌었습니다.
여기서 가방 만들어야지.
새로운 킬 리더다. 잘 봐둬. 여기 중량 탄약이야.
여긴 에너지 자판기가 많네.
오, 나도 황금 갑바다.
아니, 슈발.
황업진 누구죠?
으,
냄새나는 황업진과는 못 있겠는데요?
으, 냄새.
미치셨습니까, 기본?
빨리 가방 만들어야겠다. 아씨, 가방 자리 너무 딸린다.
친구, 우린 이미 다음 링 안에 있다.
킬 리더가 바뀌었다. 확인도.
아, 기본 신발가 없어.
실드 충전 중.
가방이 필요한데, 그냥 제작되나? 제작되죠, 지금.
잠깐만,
예.
가방.
제작 좀 할게.
케어 패키지 전달 중.
케어 패키지가 온다.
기다려봐. 제작 좀 할게.
볼트 쓰고 싶은데 볼트가 없네.
양볼트.
제작 중이야. 뒤 조심해.
오전에도 하셨다고요?
뭘요?
에이펙스요.
아니요. 어제.
아, 어제. 어제 파티하는 되게 괜찮습니까?
아니요.
아까 바람 걸린다고. <laughs>
아니, 그러니까 저희랑 할 때가 더 바람, 아, 이 파티가 제일 좋고요.
이 파티가 제일 좋죠.
<laughs>
스나이퍼 개머리판이 필요해.
이쪽으로 가볼까? 여기 기후 조정기.
여긴 어떤가?
제,
이 사람 없었나? 제작기가 여기 있어가지고 한번 뚝배기 한번 만들고 싶은데.
저는 확산 탄창
어, 있다 있다. 사람 있다.
중량 확장 탄창이 필요해.
있다고?
잠깐만, 제작 중이야.
움직임 잡히는데? 어, 있네.
시야에 적이 보인다. 저쪽이다.
크롱 수류탄 좀 들래? 뭔가 날아다니는 느낌이.
음.
있었다고 했죠, 아까?
네.
어디였죠?
지금은 안 보여요. 저 있다.
저쪽에 악당이다.
싸도 되나?
마음대로 하세요.
근데 한번 싸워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좀 더 좋은 자리 가가지고 저만 지금 스나이퍼 라이플 저만 있어가지고 하면 잠깐 불리할 수 있기 때문에 본 것 같은.
맞췄어. <laughs> 발각됐다.
너무 멀어.
공격받는 중이야. 잡았다. 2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잡았다.
큰 건물이.
알립니다. 복제기를
라이벌 발견. 복제기가 내려온다, 친구.
이거나 드세요.
<laughs> 개빡치겠네.
쟤 뭐 포탈 타고 도망갔다. 포탈이란다 그 공허 질주인가?
맞췄어.
왜 두 발씩 들어가지?
뭐가요?
차지 라이플 원래 두 발씩 쏘네.
그거 처음에 모을 때 그냥 1111 들어가다가 마지막에 팍 들어가는 거예요.
한 발. 아, 그런 거요?
잡았다.
아니, 그러면은 백스방 킹반.
저 그거 쓴다. 포탈인지
풍선?
포탈.
아, 포탈. 저기 레이스 있긴 했었어.
저쪽에 악당을 발견했다.
아, 절로 감?
실드 충전 중.
죄송한데 쉴드 쉘.
근데 우리 자기장 안 타.
예, 있어요.
아, 예.
저기 케어 패키지다.
패키지도 먹고 싶고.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
이거 꽤 아까부터 있던 건데 안 먹었네.
브레이버? 여기서 R99 뜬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여기 스핏파이어야.
<laughs> 스피파이어?
오, 스핏파이어.
아무도 안 쓰시나?
저는 못 쓰겠어 그거.
제가 쓰죠.
어디로 가야 되냐? 아까처럼 똑같이 가야 되나? 터널.
아, 쉴드 쉘 주신다고 했나? 많으신가?
예, 12개요.
어, 예. 아,
12개나 있어? 아, 쉴드 쉘. 뭐 쏘는 거야?
하늘의 로봇.
떨궜다. 황금색.
전체적으로 총알이 좀.
시바.
여기 강화 파츠야.
여기 넉다운 실드 레벨 3.
다들 어디 갔음?
할게요.
경고, 링이 축소됩니다. 이미 안에 들어왔어.
저기서 뭐 제작한다.
저쪽에 악당이다.
로프 소리?
아, 여기 있다.
적 발견.
위에서 제작하고 있었거든요.
다시 올라가?
아, 올라갔어요.
케어 패키지 전달 중.
떨어진 거 잡아야 되나?
잘 확인해. 케어 패키지가 온다.
템 다 빨아먹었는데.
열기만 하던데, 얘네들. 그 포인트 벌려고 한 것 같아요.
쉴드 없네.
뒤에 발소리.
쉴드 쉘터 있어요. 16개.
어디서 뽑아오신 거지?
안 내려오나?
일단 위에.
Anosi님 시어 궁 던질 수 있는 거지?
네, 던지는 거예요.
덩굴.
뛰는 거예요.
아, 던지는 거예요? 적 쪽에 던지는 게 낫겠네요. 근데 위에 뭐야?
지금 누구랑 싸우나 본데요?
위에 열렸네. 얘들 어차피 빼면은 밑으로 내려올 것 같으니까 잡죠.
여차하면 떨어진 얘네.
바로 스핏파이어로 갈아버리고.
오, 나쁘지 않아.
좋아, 들어왔다.
복제기가 내려온다, 친구.
어허.
어, 잡힌 것 같은데? 이제 더 이상 안 잡혀.
챔피언이 쓰러졌다. 요즘은 아무한테나 챔피언을 붙이는군.
우리 올라가서 뒤치를 할 수 있나?
간다!
두 군데 남았다.
이쪽에 쓰던 것 같아.
저쪽에 경쟁자가 있어.
여기 있다.
사격한다. 모든 것을 밝히리라.
집안에서 안
집 지하에 있네요.
떨어진다. 꼭 숨어라. 수류탄 투척.
뭐야?
이쪽 앞에, 응? 어디가?
아크스타를 던진다.
여기도 한 명 있어요.
목표를 찾았다.
장전 중.
밑에 있었어요.
수류탄 받아라. 너클 클러스터 공격. 너클 클러스터 공격.
내 심장을 비우리라.
더 뒤로 뺐네.
밝혀내주마.
예, 뒤로 빼네요.
저쪽에 목표가 있다.
그리고 얘네 레이스 궁 쓰고 뒤로 뺐네요.
펜싱 개시.
세문대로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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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요?
네, 다른 공격 중이야.
뒤에 뒤에. 아이씨.
이번엔 내가 쓰러졌어.
사격 개시. 나 공격받고 있어.
나한테 총 쏘는 거야?
아, 양각!
좀 시원하다.
야! 개판이야!
장전 중. 장막을 꿰뚫어보리라. 실드 충전 중이다.
여기 다 여기 있다.
무의미한 총알 낭비다.
이미 다음 링 우리 무대가 되겠어.
에이.
가지 말걸.
뭐야, 살아있었니?
음.
나온다.
<laughs> 2등 하시죠?
상처를 돌봐야겠어.
2등 하면 100점 넘어가는데.
태워. 아.
혹시 모르니까 회수만 하세요. 그냥 그 앞에 있는데. 저는 뭐 버리더라도 저는 좀 위험한 데 있어가지고.
우리 팀원 배너를 챙겼다.
앞에, 앞에. 시체 박스 쪽 갔,
있다.
쏘진 말고 그냥 살리는 걸로 하죠.
살리는 데가 없어요.
저쪽 끝에 하나 있어.
아.
여기 있어요, 여기. 다음 링이 있긴. 저 타도 되고 지금 싸우고 있으니까.
배너를 손에 넣었다. 이제 생명의 불씨를 살리자.
날아가는 거. 아, 옆에 있었는데 그냥 갑시다.
날아가는 게 있나요?
<laughs> 어차피 쟤네 싸우느라 바쁠 테니까.
와, 세 군데 남았어. 근데 지금 두 군데 싸우고 있어.
한 군데 왜 안 살리지 하고 있을 것 같은데. 저희가 문제인 게 저희 데스박스는 못 먹기 때문에 여기서 <laughs> 먹는 걸로 이제 싸워야 돼요.
리얼.
그 애들이 지금 또 안 싸우는데 저희 보고 올 수도 있어요. 저기 터널에서 싸우고 있다. 여기 텁시다. 여기 안 털려 있는 것 같으니까.
제발 여기서 최소한 총
이번엔 잘 골라야지.
최소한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지.
총은 있을 것 같긴 한데.
쏜당. 나 쏜당.
저기에요?
라이벌 발견.
엄마 찢어주지. 장전 중.
집에 있었네요. 저기.
내 심장 소리를 들어
여기, 여기.
3명이다.
밝혀내 주마.
여기도 다른 팀 여기 있었어?
별거 아니야.
핑 찍은 데 있어요. 핑 찍은 데.
쉴드를 충전한다.
불편한 동거.
뭔가.
또 양각 잡히는 거 아니야? 재수없어.
다른 군대가 붙은 중이야.
아, 쉣.
집중해. 공허 질주 중.
여기 중량 탄약이야.
이미 링 안에 있다.
아, 오지마, 새끼야.
장막을 걷어내겠다.
쉴드도 없는데, 씨. 그지 같네.
쉴드 셀 필요해?
쉴드를 채우겠어.
치료 중이야. 경계 풀지 마.
우리 쪽으로 왔니?
장막의 뒤를 밝히겠다.
쉴드 셀 필요해요?
예.
이제 더 이상 드릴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여기 수류탄이라도 먹고.
고마워.
이거 <laughs> 수류탄맨?
여기 세열 수류탄이야. 여기 세열 수류탄이야.
여기에 한 팀 있고, 저 집에 한 팀 있고,
화염이 나를 이쪽으로 이끈다.
지금
1분이다. 링이 가까이 있어.
저쪽. 오, 쉣.
뭐가 폭간이?
적과 접촉한다.
여기 타워가 아니라 언덕에 있고.
45초 남았다.
네, 저는 <laughs> 언덕 뒤에서 그냥
링은 가까워.
뭔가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
10좀 하고 싶은데. <laughs> 저 언덕길 아니고.
이쪽으로 온다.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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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시야 내 악당이 가까워.
아, 뭐야.
발각됐다. 공격받는 중이야.
링이 30초 후에 닫힌다. 진짜 다른 부대가 뛰어들었다.
내 심장을 꺼내 보이리라.
마당 공격 머리 조심해라. 쉴드를 충전한다.
실드 충전 중.
포탈 없죠 아직.
네, 안 돼요. 방금 살아나갔.
정체를 드러내
저 레이스 쪽으로 가고 싶은데 아씨.
어떤 멍청이가 날 쏘고 있다.
제가 이거 깔아줄 테니까 지금 뛰세요.
3초.
지금 뛰세요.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아크스타 박아놓을 테니까. 오케이, 여기도 있고.
저쪽에 목표가 있다.
쉴드를 충전한다.
여기가 나쁘진 않은데.
여기 잘 괜찮은 것 같은데요?
공간 이동 중.
네.
중.
조금 퍼져 있을게요. 혹시나 하니까.
왔다.
모든 것을 밝히리라.
야, 총알 별로 없어 이제.
형님, 거기는 아니에요. 거기는 밖이에요. 형님 있는 데는.
저기 광대 하나 있다.
그러네.
운이 좋고.
저 있는 곳까지 오셔요.
저기도 있네.
여기 적과 마주쳤다.
저기 지금 베란다 뭐 같은 게 있었어.
다른 부대가 공격 중이다. 집중해.
쉴드 셀. 아, 이제 나 줄 게 없네.
쉴드
치료 중이야.
아니, 네, 이제 그건 필요 없어.
셀 문제가 아니야 이제. 쉴드 셀 문제가 아니야.
타격 개시.
아우, 쉣.
당했다.
아픈 만큼 크는 거야, 친구.
이거 Anosi 일단 최대한 숨어 있어.
친구, 45초 남았다.
아.
공격받는 중.
공격받고 있다. 실드 좀 충전해.
저는 뭐 궁 써서 좀 더 연명할 수 있으니까. 수류탄만 안 날라오면.
치료 중이다.
어용.
수류탄 날린다.
이거 제가 마지막 자기장 줄어들 때 그냥 모이는 쪽으로 수류탄 다 깎게요.
네. 네. 저희 조금만 버티고, 제가 히트 쉴드 있으니까. 두 번 아, 한 번밖에 못 버티나?
한 번밖에 못 버텨요.
아이, 씨발.
공격받고 있어.
새끼들.
공격받고 있다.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
죽여버리고 싶네 진짜.
오기 때문에 잠시만요.
드론 감지됨. 드론 어딨어?
히트 쉴드 배치. 포털 설치한다. 링이 축소된다.
다른 분대가 공격 중이다. 집중해.
눈이 아닌 심장으로 봐주지.
포털이 설치됐다.
아 뭐야.
위험한, 여기.
아니 다시 돌아와짐. 저기 다 있네 애들.
여기 둘이 좀 싸우고. <laughs>
지금 집에 싸운다.
치료 중. 별거 아니야. 올라서 너클 클러스터를 쏘겠다. 너클 클러스터 배치.
장막의 뒤를 밝히게.
극한의 어부지리 총 간다.
이게 뭐요? <laughs>
적 하나를 제압해. 장막을 꿰뚫어보리.
다 죽어.
이거? 한 팀 남았다!
마지막 군대다. 절대 물.
나이스!
아!
다 잡은 것 같은데?
아, 이거, 그럼 황금 어디 있어?
<laughs>
<laughs> 이게 뭐야?
이것이 퓨즈다.
존버.
아주 격전지에 궁 쏴버리니까 다 누웠잖아.
지렸고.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이게 존버다.
아, 마음 급하면 지는 거라고. 와, 방금 나 총알 다 썼는데.